안녕하세요, 우리 어르신들. 여러분의 든든한 말벗 슬기엄니입니다. 다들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줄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해요. 바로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 톨스토이의 단편선에 실린 두 노인이라는 이야기랍니다. 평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잘 사는 것인지, 또 진정한 믿음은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는 참 지혜로운 이야기예요. 자, 그럼 슬기엄니의 이야기 보따리 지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. 옛날 어느 마을에 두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. 한 사람의 이름은 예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옐리세이였지요. 예핌은 아주 부유하고 성격이 꼿꼿하며 모든 일을 계획대로 착착 진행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어요. 신앙심도 깊었지만 그 믿음조차도 정해진 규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죠. 반면에 옐리세이는 가진 것은 많지 않았지만 마음이 비단결처럼 곱고 늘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어요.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답니다. 이 두 노인에게는 평생의 숙원이 하나 있었어요. 바로 죽기 전에 성지인 예루살렘에 순례를 다녀오는 것이었죠. 두 사람은 오랫동안 돈을 모으고 여행을 떠날 채비를 했습니다. 드디어 모든 준비를 마치고 두 노인은 예루살렘을 향한 머나먼 길을 떠났습니다. 한참을 걷던 두 노인은 몹시 굶주리고 병든 사람들이 가득한 작은 마을을 지나게 되었어요. 마침 길가의 한 오두막에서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옐리세이가 오두막 문을 열어보니 아, 이럴 수가. 한 가족이 모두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그 모습을 본 깐깐한 예핌은 말했어요. 옐리세이, 어서 가세. 우리는 거룩한 순례길에 오른 몸이야. 저들을 돕다가는 우리 돈과 시간을 모두 허비하고 말 걸세. 우리의 목표는 예루살렘이야. 하지만 옐리세이는 차마 발걸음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는 예핌에게 말했죠. 친구여, 먼저 가게. 나는 이 사람들을 그냥 두고는 한 발짝도 못 가겠네. 결국 예핌은 혼자 예루살렘으로 떠났고 옐리세이는 오두막에 남았습니다. 그는 순례를 위해 평생 모은 돈을 전부 털어 그 가족에게 먹을 것과 약을 사다 주었어요. 밤새도록 곁을 지키며 간호하고 밭일까지 도와주며 그 가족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했답니다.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나서야 옐리세이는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포기하고 빈털터리가 되어 집으로 돌아왔어요. 하지만 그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하고 기쁨으로 가득했답니다.
한편 혼자 예루살렘에 도착한 예핌은 성스러운 장소들을 모두 둘러보며 기도를 올렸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토록 원하던 곳에 왔는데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예핌은 성전 가장 거룩한 곳에서 환하게 빛나는 환영을 보게 됩니다. 그런데 그 환영은 다름 아닌 자기보다 먼저 길을 떠났어야 할 친구 옐리세이의 모습이었어요. 옐리세이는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. 예핌은 큰 충격을 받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아, 진정한 순례는 발걸음으로 성스러운 땅을 밟는 것이 아니었구나. 내 친구 옐리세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느님을 만났구나. 긴 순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예핌은 마을에서 평화롭게 지내는 옐리세이를 만났습니다. 옐리세이는 자신이 예루살렘에 다녀온 것처럼 행복해 보였죠. 그제야 예핌은 진정한 믿음과 사랑이 무엇인지 온몸으로 깨달을 수 있었답니다. 우리 어르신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? 우리는 살면서 예핌처럼 이걸 꼭 해야 해, 저 목표를 이뤄야 해 하고 앞만 보고 달려갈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톨스토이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. 가장 거룩한 장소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의 곁이라고 말입니다. 먼 곳에 있는 대단한 목표를 이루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 주변에 있는 가족, 친구, 이웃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, 작은 친절 하나가 바로 하느님을 만나는 가장 위대한 순례길일 수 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의 삶 속에도 분명히 옐리세이와 같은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. 자식들을 위해, 가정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고 모든 것을 내어주셨던 그 모든 순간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순례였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슬기엄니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마음 따뜻해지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모두 몸 건강히 마음 평안히 지내세요.